먼저 유심카드 없이 배터리만 넣은 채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이전 햅틱 모델에서는 전원 버튼이 이렇게 상단에 휴대폰 상단에 빨간색 전원 버튼이 있었지만 햅틱2에서는 일반적인 휴대폰과 같이 이렇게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유심카드가 없다고 나오죠? 메뉴를 보시는 화면은 위젯 화면입니다. 위젯 화면을 살펴보기 전에 햅틱2 외형에서 변경된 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햅틱이 세로로 길쭉한 형태였다면 햅틱2는 세로 길이는 줄어든 대신 가로가 조금 더 길어지고 두께는 조금 더 두꺼워진 햅틱1보다는 햅틱2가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햅틱2의 좌측에 있는 버튼을 살펴보면 액세서리 연결고리와 홀드 버튼. 기존 햅틱에서는 홀드 버튼이 우측에 있었지만 햅틱2에서는 홀드 버튼이 좌측으로 이동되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넥터 연결잭이 보이고요. 하단에는 마이크, 우측에는 카메라 버튼과 지상파 DMB 커넥 연결잭, 그리고 음량 조절 버튼이 보이고요. 후면에는 플래시와 카메라, 그리고 셀프 거울이 보입니다. 이전 햅틱이 이렇게 조금 작은 형태였다면 햅틱2에서는 카메라와 셀프 거울이 상당히 크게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햅틱과 햅틱2를 같이 보고 계신데요. 햅틱의 위젯 화면과 같이 햅틱2의 화면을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haptic과 같은 위젯 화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위젯은 사이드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배경 화면을 변경하는 위젯이고요. 시간을 표시해주는 위젯 등 예전 햅틱 1에 비해서 햅틱2에는 상당히 많은 위젯이 추가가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햅틱2의 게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 햅틱에 비해서 게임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많이 알려진 지펀 게임 중 주사위 게임, 그리고 랜덤볼 게임, 윷놀이 게임, 이외에 지펀 게임 중 이번에는 행운의 복불복이란 게임이 추가되었습니다. 항목을 몇 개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복불복 게임이었고요. 나머지 다이얼 부분은 크게 달라진 것이 없고요. 전화부도, 메시지, 햅틱2는 위젯이나 게임 등 추가되거나 몇 가지 기능이 개선된 부분은 있지만 햅틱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 햅틱을 사용하시던 분들은 친숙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이고, 처음 햅틱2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아주 쉽게 직관적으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햅틱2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